아주머니의 교실에는 독서를 무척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교실에 있는 학생들을 아주 지도하고 계셨습니다.
잘.
선생님에게는 애담이라는 아주 모범적인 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은 교실 밖 세계에 무척 관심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애담이는 선생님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지금까지 교실 밖도를 쭉 지켜봤습니다.
반인과 수줍음이 있는 복도만이냐?
네, 복도 밖에 있는 친구들이 스마트폰에 중독이 되어 담임과 스마트 좀비가 되었지만 제가 나가서 친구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싶습니다.
그래, 너의 뜻이 그렇다면 복도 밖으로 나가서 친구들을 올바르게 반환시켜라.
복.
이렇게 해서 애담이 학생은 선생님에게 연필, 교과서, 권장도서 삼천 개를 가지고 복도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애담이는 복도에서 반인이 된 친구들에게 책을 보여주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모여 앉아 애담이의 이야기 들으면서 다시 인간으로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너구리와 돼지가 찾아왔습니다.
해람아, 나도 너처럼 열심히 공부하고 싶어.
그래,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게임만 하는 것보다 책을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이미 너구리와 돼지로 되었는데 다시 어떻게 사람이 될 수 있겠어? 그냥 그대로 살아야지.
제발 도와줘. 우리는 하드만 징그러잖아.
사람이 될 수 있으면 뭐든지 할게.
이렇게 해서 너구리와 돼지는 도서관에서 열심히 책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너구리와 돼지 둘 다 열심히 책을 읽었지만 오십 분 정도 지나자 슬슬 지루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너구리는 한 문제를 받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돼지야, 신난 게임이 나왔는데 너무 재미있대. 우리 책 그만 보고 같이 게임하자.
안돼, 너구리야, 우리 조금만 참아보자. 결국 참지 못한 너구리는 도서관에 나와 스마트폰 게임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백 분을 참아낸 돼지는 멋진 학생으로 변신을 했답니다. 그러자 에나미가 찾아왔어요.
친구야, 너도 인간이 되었으니 같이 좋은 학급을 만들어 나가자.
그래, 에나마, 나도 이제 열심히 책을 보면서 도와줄게. 이렇게 해서 에나미와 인간이 된 친구는 서로 함께 행복한 학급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와, 찍어줍시다. 예!